죽어서도 책임지는 경외함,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길 축복합니다. 선지자의 제자들 중에 한 무명, 이름이 안 나오니까 무명의 그 제자 가운데 그 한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죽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죽은 선지자 생도의 아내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아마 선지자 생활을 하면서 많은 빚을 졌던가 봐요. 그러니까 그 빚을 지다 보니까 남편이, 이 시대는 사실 여자가 돈을 벌기가 쉬운 시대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아이들과 여자는 사실은 뭐 이제 숫자에 카운터가 안 되던 그런 때니까 살기가 매우 어려운 시기죠. 그런 가운데 빚을 가진 그 빚쟁이들이 아이들을 종으로 팔아서 빚을 갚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고통스러운 그러한 상황에 직면이 된 것입니다. 근데 이때 참 놀라운 은혜의 단어가 뭐냐면 저는 경외함이라고 하는 단어를 발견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여자가 엘리사에게 달려온다는 거, 뭐 이거 이 설교 했었으니까 다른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오늘은 경외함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 남편에게서 본 것이 무엇이었는가? 이 아내가. 저는 그것이 발견됐다는 거죠. 이 아내가 남편에게서 본 게 뭔 것 같아요? 예, 경외함입니다. 살아생전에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이었고, 이 경외함의 근거가 바로 하나님 앞으로 달려나갈 수 있는 그러한 근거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경외함이 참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한 하나님의 종이 이제 빚으로 팔려가게 생긴 두 아들의 생명을 저는 살렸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죽은 선지생도의 경외함을 인정하신 거죠. 그래서 죽은 그러한 선지자였지만 바로 그 죽었던 사람이 남긴 이 경외함은 바로 그 가정을 살려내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선지생도가 뭐 남긴 건 빚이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참 경외함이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그 경외함이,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자녀들에게 물질도 남겨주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다르다는 겁니다. 물질은 못하는 게 좀 많아요. 물질로는 못하는 게 꽤 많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물질이 모든 걸 하는 줄 알지만 물질로는 결탄코 할 수 없는 일들이 많아요, 세상에는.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함은 불가능이 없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물질도 남겨주기를 축복하지만 경외함이 빠진 물질은 어떻게 될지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경외함이 둘 중에 하나만 남길 수밖에 없다면 경외함을 남길 수 있는 용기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도가 자기 가정을 위하여 일할 때 돈 때문에 경외함을 바꾸면 너무 큰 손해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돈은 좀 못 벌어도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하고 바꾸지 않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경외함과 바꾼 돈은 책임져 주는 능력이 없어요. 그런데 돈과 바꾼 하나님의 경외함은 반드시 그 가정과 자녀를 책임집니다. 이것이 분명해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앞에서 크게 아멘한 우리 윤철이에게 경외함과 이 여자와 바꾼 경외함이 좋은 배우자를 허락해 줄 줄로 믿습니다. 네. 그렇게 될 거예요. 네. 왜냐하면 원래 사랑은 눈에 콩깍지가 씌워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경외하는 자에게 콩깍지가 씌워지더라고. 그러니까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 앞에 결단한 게 있으니까. 그죠? 네. 그건 참 감사한 일인 거예요. 그래서 경외함은 하나님의 능력을 확보하는 귀한 은혜입니다. 빚을 비록 남겼지만 그 빚이 이들을 덮을 수도 없었고, 그리고 빚을 다 갚아줬을 뿐만 아니라 거기에 이 가정이 살을 수 있는 생활비까지 예비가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경외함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러분이 되셔야 합니다. 경외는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는 능력도 있습니다. 노아가 배를 만들고 의의 상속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를 히브리서는 그가 하나님을 어떻게 했다고 되어 있냐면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했다, 이렇게 써져 있어요. 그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러니까 그가 의의 상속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경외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경외하셔서 의의 상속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끝까지 시험하시는데 최종적으로 시험하셨을 때 이삭을 내놓으라 그러시잖아요. 여러분, 이삭을 내놓을 수 있었던 이유, 그리고 이삭을 내놓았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최종적으로 아브라함에게 해주신 얘기가 뭐냐면, 네가 이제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받으시는 것은 경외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아들을 드릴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그러니까 저는 좀 여러분이 진짜 사랑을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사랑은 내가 막 뭔가를 자녀들에게 해주려고 막 하는 그런 거 훌륭합니다. 근데 좀 차원 높은 진짜 사랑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누가 지금 아브라함이 이삭을 사랑했다고 표현할 수 있겠어요? 번제단 위에 있다고 죽이려고 그러는데. 그죠? 이 모습만 본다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사랑했다고 말할 수 없잖아요. 주여 나를 죽여 주시옵소서, 내가 죽을지언정 자녀는 못 바칩니다. 이게 이삭을 사랑하는 것 같잖아. 우리의 판단에. 이렇게 나가야 아빠다운 것 같잖아. 그죠? 그거는 하나님을 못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어리석은 사람들을 많이 합니다. 자기 자녀들에게. 이기적인 사랑. 그거밖에 못 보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자녀를 사랑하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죠. 왜냐하면 나는 못 책임지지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걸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맡겨야 되기 때문에 이걸 잘 깨달으셔야 돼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경외함을 봤을 때 이삭은 살아났어요. 그리고 이삭은 형통했습니다. 이삭은 풍년 가운데서도 아브라함보다도 더 큰 은혜를 받았어요. 아브라함은 여러 가지 위험이 있었지만 이삭은 위험이 없어요. 예, 굉장히 아주 형통한 사실은 삶을 살았고 이삭의 얘기는 늘 평안해요. 이삭의 이야기가 흘러가는 것. 얼마나 평안하게 흘러가는지 몰라요. 그죠? 참 은혜지요. 그게 경외함의 결과였죠. 근데 여러분 사실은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많은 인물들이 되게 우여곡절이 많잖아요. 그죠? 이왕이면 아름답게 쓰임받는데 평안하게 쓰임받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에녹같이. 그죠? 여러분 에녹의 수식어도 경외거든요. 하나님에 대한 경외. 그죠? 동행이란 단어가 여러분 그 말을 수식하는 거예요. 경외. 그러니까 동행이라는 것은 경외하는 자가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경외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죽어서도 자식들과 가족과 모든 것들을 책임질 수 있는 놀라운 은혜의 능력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외하는 거예요. 경외. 내식의 사랑이 아니에요. 사실은 사랑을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사랑이라는 것은 실제가 돼야 사랑이지. 아닙니까? 염려해줬는데 염려만 했고 끝나면 그게 사랑입니까? 그거는 야고보서가 정확하게 얘기해 주잖아요. 실제가 돼야 사랑이라고. 그러니까 사랑이 실제가 되려면 누가 하셔야 실제로 되죠? 그건 하나님이에요. 우리는 솔직히 사랑한다는 그 수준이 어느 수준이냐면 마음으로밖에 할 수 있는 수준이 없어. 그리고 내가 해줄 수 있는 수준밖에 못한다고. 근데 하나님이 해주시는 사랑은 실제가 되게 해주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진짜 사랑하는 사람, 진짜 차원 높은 사랑을 하는 사람, 정말 자녀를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그래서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브라함이 사랑이 없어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사랑하지 않아서 그랬다고 생각합니까? 혹시? 별로 안 사랑하는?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성경에 써놨어요. 네 사랑하는 아들 독자 이삭이라고 표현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를 이미 간파하셨기 때문에 이삭을 달라 그러신 거거든요. 아브라함에게 제일 사랑하는 것은 이삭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삭을 달라 그런 거예요. 근데 보세요. 번제단 위에 놓고 배를 가르려고 그랬다니까.
이게 사랑이야. 이게 사랑이라고요. 하나님을 아는 자의 사랑. 하나님을 아는 자의. 내가 이 아이를 책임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책임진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진실로 맡기고 경외하는 사랑. 이 정도 수준으로 자라지 않고 자기 안에 있는 자기 의와 자기 고집으로 하니까 사실은 경외함을 남겨주기보다는 하나님을 남겨주기보다는 다른 거 남겨주는 경우가 훨씬 많은 거예요. 그래서 경외하는 것이 굉장히 우리 가운데 중요합니다. 교회의 부흥도요. 성경은 이렇게 가르쳐 주는데요. 교회가 든든히 서가고 평안하여 서가는 그것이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되어 수가 더 많아졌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하나님을 경외하야 부흥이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을 경외해야 교회도 놀라운 은혜의 역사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 여러분들이 무엇을 남겨야 하는가? 돈은 할 수 있는 게 너무 적습니다. 이왕이면 돈도 좀 남겨주시는 부모들이 되십시오. 근데 경외하는 것은 반드시 남겨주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다른 거를 경외하려고 돈을 좀 못 벌을 것 같다. 그러면 돈을 좀 못 버십시오, 그냥. 그리고 하나님 경외하고 남겨드리십시오. 그게 아이들을 진짜로 지켜냅니다. 그래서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고 자식을 사랑하는 사람은 내 목숨을 바쳐서 자식을 지키는 게 아니라 내 목숨을 버려서라도 경외하게 만드는 거라니까. 하나님께 어떻게든 붙어있게 하는 그게 우리의 경외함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학부모들 많이 상담했잖아요. 학부모들 많이 상담할 때 이 부분을 이야기하면 이해를 못하는 부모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이 말을 이해를 못해요. 왜 고3 수험생이 교회를 나와야 되는가? 왜? 당신이 남겨줘야 되는 게 경외함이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도 이해를 못해. 왜냐하면 아직 수준이 참 밑바닥 끝자락에 있기 때문에. 자기가 자녀를 사랑하는 게 최고인 줄 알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는 사랑인데. 예.
최선을 다해 사랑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한 가지 한 가지 모든 일들이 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라고요. 이걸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께 맡긴다니까. 그래야 이 아이의 미래가 정말로 보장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하나님께 맡기려고. 그게 진짜 사랑이지. 어떻게든지 하나님. 그게 믿음 있는 사람의 이야기고. 근데 하나님을 못 만나면 자기가 잘해주려고 그래요. 자기가. 안타깝지만 그건 효과가 없습니다. 효과가 없어요. 좋은 아빠는 되겠지, 그냥 좋은 아빠. 자기 개인적으로 좋은 아빠. 근데 진짜 좋은 아빠인지는 몰라. 진짜 좋은 엄마인지는 모른다고. 그거는 하나님께서 책망하실 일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실은 엘리 제사장처럼 아들을 사랑한 사람은 없거든. 엘리 제사장이 진짜 탓하고 그랬는데 경외함을 뺏겨버리잖아, 자식 때문에. 경외함을. 정말 자식을 사랑했다면요, 자식을 제대로 징계했었어야 됩니다, 그때. 왜냐하면 하나님을 정말 정확하게 알았다. 그러면 자식이 나가서 안 죽었어. 근데 경외를 팔아먹어버렸어. 경외를 팔아먹어버려가지고 심지어는 이제는 꼬맹이 사무엘에게까지 이야기를 듣는데도 회개를 안 합니다. 자기 자존심 때문에. 하나님 앞에 자존심이 어딨냔 말이지. 근데 인간이 이렇게 약해요. 결국은 자기도 목 부러져 죽고 자식들도 어떻게 돼요? 전쟁 나가서 다 죽어버립니다. 자식의 아내가 애를 낳다가 임신하다 죽어요. 이가봇 이래. 영광이 떠나갔다. 영광. 그 말을 다르게 해석하면 경외함이 없었다 이 뜻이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이 주님 만나면 이제 그런 생각이 들지 않나요? 주님 만나면? 그래서 사실은 좀 걱정도 덜 되는 거 아닌가요? 주님 만난 사람들에게 걱정이 하나님이 하실 거라는 거 믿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것이 바로 우리가 죽어서도 책임지는 경외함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을 여러분 나타내십시오. 오늘 이 경외함 때문에 이 선지자 아내가 하나님 앞에 나왔다는 거, 그리고 그 경외함이 모든 걸 책임졌다는 거, 이것을 다시 한번 붙드시고 경외함으로 아름다운 우리의 유산과 인생을 남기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